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의 귀염둥이, 예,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꼴통할배, 꼴통, 뚜렁통, 통탕! <laughs> 오늘 제가 그 광복절이라서 그 진짜 와, 오늘 내 진짜 자갈치 시장 그 윤석열이 휴가 때 거제도 갔다가 고현시장 갔다가 또 부산까지, 나 부산 온지는 몰랐어요. 나 그 막 시, 영상하고 신문에 나왔길래 나는 그거가 고현시장인 줄 알았습니다. 그래도 고현은 거제도는 옛날 영삼이 동네가 돼갖고 좀 약간 뭐 결국은 옛날에 그 민주당 있다가 어디입니까? 한나라당이 그거 가가지고 정치 생활을 대통령 해묻다 아닙니까? 그래서 아무래도 거제도 저쪽에는 좀 여당 쪽이 강하죠. 그래서 나는 막 시장 아줌마들 뭐 악수하고 난리지길래 그 고현시장 아줌마들인 줄 알았더만 나 그건 몰랐어요. 며칠 뒤에 그 인터넷 뭐, 아, 인터넷인데 유튜브 이거 저거 뭐 뒤적거리다가 그가 자갈치 시장이라는 걸 알고 막 사람 돌아보겠더라고요. 아니, 자갈치 시장이면 당장 그 일본 핵 오염수가 방출이 되면 그게 인체에 해가 있든 없든 저는 자꾸만 그거 안 따집니다. 뭐 인체에 과학적이고 어쩌고 그런 소리 하는데 인간적으로 생각을 해보이소. 그게 과학적으로 아무리 인체에 해가 없어도 이 나라 대통령이라는 놈이 그걸 갖다가 반대를 해야지, 그 찬성한다고 말하는 놈이 세상 어디 있습니까? 그거다가 국민 우리나라 또 세금으로 어, 광고까지 다 해주고, 그 반대하는 사람들이 내 세금은 웃자는데요. 지지율 앉아시 삼십 퍼센트 갖고. 그래 내가 진짜 열받아가지고, 아 그래 요즘 좀 저도 사실 좀 몸이 안 좋아갖고 지금 하루에 막 두 군데 세 군데 못 뛰거든요. 그래서 뭐 오후 늦게 점심 도시락 주는 거 도시락 까먹고 그래 내가 오후 한 두세 시나 되면 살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데, 그래 막 전에부터 가서 가고 싶었는데 오늘 내 진짜 이제 이래저래 광복절날 가야지 생각하고, 나 진짜 오늘 놀, 그 가, 가게가 이 휴가철에 나 자갈치 시장이 오늘 놀 줄은 생각도 못 했어요. 야, 그래 내가 진짜 오늘 큰 맘 먹고 진짜 한판 할 각오로 내가 갔었거든요. 예, 이건 진심입니다. 가갖고 누가 하던 내 건드리면 들어 누울라 그랬어요. 어차피 뭐 속된 말로 어, 조회수 좀 빨아물라고 그런 마음도 사실 있었고요. 근데 뭐 가서 가서 보니까 전혀 장사를 안 하는 바람에 제가 수가 틀리고, 그러고 그 영상을 올렸는데 밑에서 뭐 어떤 분이 한 분이 뭐, 아, 오늘 그래도 뭐 석열이 형 아버지 돌아가 부친상 당하셨는데 오늘 같은 날은 좀 뭐 자제해야 되지 않습니까? 뭐 이따구 또 댓글을 하나 써놓으셨더라고요.
그래서 제가 더 열받아 가지고 이 영상을, 그래서 또 제가 이 영상을 좀 만듭니다. 집에 지금 들어가는, 올라가는 길에 혼자 털레털레 지금 배도 고프고 빨리 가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, 진짜, 진짜 제가 이게 또 하면서 내가 느끼는 게 뭐냐면은, 아, 사람이 자꾸 입이 거칠어지네요. 방금도 내가 집에 빨리 올라와서 밥을 처먹어야 이 말이 나오다가 이거 지금 사람이 이런 거는 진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안 되는데 어차피 내가 판을 벌렸으니 언젠가 결말은 이 테러는 내가 만들고 나와야지. 요서 내가 그만둬 버리면은 좀 쪽팔린 남자가 그죠? 꼬치 달고 태어나 이것도 좀 부끄러운 일이고, 또 저를 보고 있는 뭐 구독자님 지금은 많이 없지만은 그래도 몇 명은 지금 아직 그래도 저를 이렇게 또 보고 있는 분도 계시고 이러니까 참 어렵습니다, 지금 상황이. 예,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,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었냐면, 이거 사람이 자꾸 거칠어져요. 이렇게 막 이 잣대를 대가지고 내 나름으로 막 맞다 그러다 이거를 판별을 하기 시작하니까 사람이 이거 그 분별이라 그러죠. 분간하고 이거 맞다 기다 뭐 내 택도 아닌 뭐 무식한 내가 그걸 지금 그 무시 자르듯이 이건 안 맞고 이건 아니고 막 이런 식으로 지금 재단을 하다 보니까 사람이 지금 많이 거칠어져요. 엄청 거칠어졌어요. 그래서 사실은 그건 내가 어제 또 가갖고 좀 수양을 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같은데, 일단 그거는 나, 나중에 문제고, 지금, 지금은 그거는 일단은 문제가 아닙니다. 자, 지, 말을 계속 이어가면은, 그래서 그분이 그 오늘 뭐 윤석열 대통령 부친이 돌아가셨는데 뭐 그렇게 좀 오늘 같은 날은 뭐 이래저래 좀 자제를 좀 하면 안 좋나 뭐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았는데, 오늘이 광복절입니다. 그지요? 자, 말 좀 또 내가 만들어 낼게요. 하여튼 뭐 갖다 붙이는 거는 꼴통할배가 진짜 잘 갖다 붙입니다. 여러분들도 좀 느끼는가 모르겠지만, 그리고 또, 이, 또 새끼를 살짝 셌다 갈게요. 또 제가 이 편집을 안 하잖아요. 근데 제 머릿속에는 영상을 찍으면서도 자, 보시면 알겠지만 탁탁탁 끊어지는 데가 있어요. 그러면 저는 뭐냐면 그 순간순간마다 끊었다가 또 다른 데 가서 이어붙이고 이렇게 이, 여기서 내가 무슨 말을 하면 아, 이 영상은 참 재미가 없겠다 싶으면 저는 거기서 바로 끊어버리고 다른 데 가갖고 또 이어붙여서 계속 말을 이어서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제 머릿속에는 이게 이제 편집까지 하면서 영상을 찍는 거예요. 그 옛날에 그 누굽니까? 그 마루치 아라치 찍은, 아씨, 아직 땡칠이 여, 여, 영화 만드신 분 있죠. 그분이 하루에 영화를 일곱 개까지 찍었답니다. 하루에 일곱 개. 막 갖다 붙이고 갖다 붙이고 이 영화에 <laughs> 갖다 붙, 이 영상을 하나 찍어가지고 이거를 뭐 이 영화 갖다 붙이고 저 영화 갖다 붙이고 막 땡칠이와 영군과 뭔가 하여튼 그 심형래 말 들어보니까 하여튼 하루에 일곱 개까지도 찍어봤다더라고요. 영화를 시리즈로. 그때 땡칠이 시리즈 쫙 나왔잖아요. 그 감독님은 따로 편집을 안 했답니다. 찍으면서 바로 거기 그냥 막 편집 없고 막 바로바로 그냥 연결해 갖고 필름을 하나 시리즈 막 만들어 붙다 하더라고요. 자, 끝낼게요. 미안합니다. 그리고 오늘이 광복절인데 윤석열이가, 예? 저 아버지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내가 오늘 그 뉴스 내 아버지 막 이런 거 뒤다, 들어, 뒤다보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냥 들리는 내가 들은 소리만 딱 그대로 이야기할게요. 윤석열이 아버지가 경제학자죠. 경제학자인데 연세대학교 나왔죠. 예, 연세대학교. 연세대학 나왔는데 일본 와세다 대학인가 일본에 유학을 또 갔다 왔더라고요. 그래갖고 유학 갔다 와갖고 연세대학교에서 어, 교수로 재직을 하면서 윤석열이한테 엄청난 정신적인 영향을 많이 끼친 분이에요. 이 윤석열이 아버지라는 사람이. 자, 오늘이 광복절입니다. 광복절이 무슨 날입니까? 일본이 패망한 날입니다. 그죠? 그리고 오늘 광복절 날 일본을 추앙하는 윤석열이 아버지가 돌아 사망을 하고 죽고, 그 다음에 오늘 일본에 태풍이 들어왔습니다. 란이라는 태풍. 그 란이라는 태풍 이름은 미국이 지은 이름이에요. 이 태풍은요, 각 나라마다 아, 태평양 국가들이 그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태풍 이름을 짓는 거예요. 그런데 해필이면 이번 칠 호 태풍입니까? 예, 이 태풍 란을 이름을 미국에서 이름을 지을 순서가 돼서 미국에서 이름을 지은 겁니다. 란이라고. 이게 무슨 마샬 제도인가 뭐 미국 저 태평양 쪽에 그 군도 있잖아요. 조그만 그런 그 원, 원주민들 언어인데 그냥 막 그 자기들 언어로 란이 태풍이란 뜻이랍니다. 그 말 그대로 태풍이에요. 어. 그 뭐 옛날에 우리나라 뭐 도라지니 뭐니 이런 거 뭐 태풍 이름 많이 지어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이름 갖다 붙이잖아요. 뭐 꽃, 꽃이고 뭐고 하네 막. 자, 일단 씨유 갖고 라면 좀 사가지고 갈게요. 저는 여기 딱 라면 하나, 요 득템 라면 저거 삽니다. 자, 득템 라면 삼 팩, 세 팩 삽니다. 자, 득템 라면 삼 팩, 요거 오천칠백 원입니다. 자, 라면은 샀고요. 이러면 또 뭐 한, 한 일주일 또 마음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. 그, 저게 윤석열이 아버지가 일본 유학을 갔다 오고 연세대학 대학인가, 지금 대학교는 제가 갑자기 또 기억이 안 납니다. 일본에 하여튼 일본에 있는 대학교를 갔다가 유학 갔다 와가지고 그 연세대학교 교수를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윤석열이가 아, 그 일, 윤석열이 아버지가 그 경제학자인데 자유시장 원리를 굉장히 신봉한 사람이랍니다. 그 시장 원칙이죠. 그냥 그냥 원론적으로 그냥 시장 뭐 누가 간섭 정부든 뭐든 개입 안 하는 거죠. 그냥 시장의 원리대로 시장 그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그냥 원리 원, 원칙대로 돌아가는 그러제, 그렇게 돌아가는 거를 어, 이 윤석열이 아버지가 굉장히 그런 경제 철학자라, 마인드가 그런 경제 철학자라 돼갖고, 하여튼 아버지가 교육자니까 얼마 어릴 때부터 어, 아버지에 대한 영향이 얼마나 컸겠습니까? 그래서 윤석열이가 그렇게 컸단 말입니다. 그리고 웃기는 게 오늘이 그 윤석열 아버지가 죽었는데 그 윤석열 아버지 죽은 거하고 뭔 상관인데요? 윤석열이 까는 거하고. 아, 더 열, 더, 더, 더 까야지, 오늘 같은 날. 왜 윤석열이를 더 까야 됩니까? 윤석열이를 그래 키웠다 아닙니까? 저거 아버지가. 그 싸가지 없이 키운 거 아닙니까? 지, 그, 저 전철에, 어, 다리 빡 올리고 앉아있고, 사람을, 윤석열이 저 검찰총장 할 때부터 나는 싫어했어요. 지금은 문재인을 더 싫어하지만. 아, 또 아이스크림도 사야 되는데, 이 집에 그 아이스크림 하나 사고, 아, 저 위에 가서 사야 되겠다. 좀 이야기하면 그 먹을 시간이 없죠. 항상 저는 여기 이제 딱 올라갈 때 여기서 더위 사장 팔백 원짜리 하나 사가지고 쪽쪽쪽쪽 빨면서 올라가거든요. 제가 그 아이스크림 중에는 더위 사장 제일 좋아하고, 저 부전시장 가면 그 부전역 지하상가에 보면 그 편의점이 있는데, 그건 또 아이스크림 하나 사, 바나나 맛 아이스크림을 한 개에 사백 원에 팔아요. 예. 다음에 그것도 소개시켜 드릴게요. 그 내가 왜 윤석열을 검찰총장 할 때부터 싫어했냐면, 이 새끼, 아, 죄송합니다. 이, 이 양반이, 윤석열이 이 양반이 그때 이제 검찰총장이 뭐, 뭐 어디 또 이렇게 문 열고 딱 들어가면은 뭐 그때 하여튼 뭐 이슈가 엄청 많았죠. 막 하여튼 뭐, 막 추미하고도 막 그렇고 하여튼 막 윤석열이 엄청 막 핫할 때였어요. 그러면 항상 이래 어디를 다니면은 기자들이 앞에 이렇게 마이크를 딱 갖다 대면서 뭐 인터뷰를 하잖아요. 그러면 야는 딱 보면 딱 막 누구든지 위아래를 최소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. 기본이 여섯 번입니다. 한 열 번, 한 여덟 번 할 때도 있어요. 보면 여덟 번, 막 열 번 할 때도 있고. 아, 사람을 막 한 번, 두 번, 그 도리도리, 이게, 야는 모가지뼈가 뭐 어떻게 잘못됐는지 위아래 좌우로 막 도리도리도리 이거를 막 어디 그 뭐랍니까? 그 로봇처럼 그래 하는 기라. 희한하지요. 어디서 그런 버릇을 처비하는고, 저 아버지한테 비하는가.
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사실 안 좋아했습니다. 사람 그냥 위아래가 없더라고요. 막 천상천하 이런 아들은요, 모든 게 지금 지가 선입니다. 선. 자기가 이게 남 뭐 어쩌고 이런 거 없어요. 지금 지가 생각하는 모든 게 다 맞다 생각하는 전제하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국민이고 개돼지들이고 막 다 필요 없는 거예요. 지금 이, 이 사람한테는. 뭘 알겠습니까? 아, 내 진짜 이 윤석열이 지지하는 사람들 나 진짜 이해를 못 하겠어요. 아, 윤석열이가 예? 뭘 알겠습니까? 군대도 안 갔지요. 아도 안 낳지요. 술집은 술집, 그 술집, 술집 생활하고 도둑질하는 놈들 잡아들이는 거 그런 거는 뭐 전문가인가 모르겠지만은 그 마이크 잡는 거 안 보이소? 일반, 예, 일반적인 사람들이 가들처럼 그런 마이크 손 거리 안 잡습니다. 얼마나 단란주점으로 유흥주점으로 씨발 가시나지 많이 들락날리으면은 마이크 잡는 뽐새 안 보이소? 뽐새. 예? 하, 네, 참 이거 또 씨, 영상 차, 찾아서 올리려면 또 이거 귀찮은데. 찾아보이소. 윤석열이 노래 부를 때 마이크 어떻게 잡고 손가락 어, 뒤에 새끼 손가락 어찌 올리고 그하고, 야, 윤석열이 야가 노래 부르는 거 제목 뭐, 그 일반 사람들이 모르는 노래죠, 그죠? 원래 너, 막 그, 어, 노래방 이런 데 자주 다니는 놈들은요, 남들이 아는 많이 아는 노래는 이제 안 부릅니다. 뭔가 자기만의 창법으로 자기만 이렇게 좀 의시돼, 우리같이 무식한 놈들 모이는 그런 자리에 가면 꼭 이런 놈에서 My Way 부르는 놈들. 이 말뜻 알겠습니까? 꼭 보면요, 어, 무식한 놈들 있죠. 아니면 막, 어, 막, 막, 어디, 좀 저렴한 사람들 모이는 자리, 그런데 사람들 모여서 어디 노래방이나 이런 데 한번 가죠. 가면 꼭, My Way 부르는 사람이 있어요. And night. 노래도 지, 지지리도 쫓다 못하는 것들이 꼭 똥폼 잡으려고, 어? 좀 지, 좀, 지는 좀 고상하고, 조금 너희들보다 한 수 위다. 나는 팝송 부른다. 영어 팝송, 팝송 부른다. 다른 사람들은 뭐, 뭐 송대관 노래, 뭐 차표 한 잔 들고 어디 가느냐, 뭐, 또 뭐 설운도 노래, 뭐, 어? 아파트나 불러 샀고, 씨, 이 지랄 틀고 있는데 지 혼자 My Way 딱 부르는 거예요. 지금 내가 무슨 말 하려고, 무슨, 나도, 어, My Way 부르려면 부르지. 그 분위기 있게는 짓거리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. 윤석열이도 마찬가지요. 그 노래 그 뭡니까 그 어, 한 번씩 노래 부르고 옛날 초자 초차 지 초, 초, 대통령 초반대 노래 부르는 거 좀 나왔다 아닙니까? 보면 딱 그, 그런 놈들하고 똑같은 생각이에요. 지 마이 이거 국민들 앞에서 노래 딱 하는 거 나는 조금 차원이 틀립니다. 이런 아사리 옛날에 박정희처럼 막걸리 씨, 논, 논바닥 가갖고, 에, 밀치 모자 쓰고 막걸리 먹고 그래서 뭐 김정구 노래나 부르고 이게 흘러요. 벌써 지금 윤석열이 대통령하고 안 보이소? 지금 안 보이소? 내 분명히 이야기하는데 나라 대란 옵니다. 대혼란 옵니다. 내년에, 내년에 한 보이소? 내년에 어찌 되는 거. 그나마 진짜 다행인 게 나 솔직히 이거는 조금 어느 정도 운빨인 것 같아요. 이게 되려고 돼서 돼 그런 게 아니고 지금 중국을 버리고 일본한테 붙었다 아닙니까? 지금 중국도 사실 지금 경제가 흔들흔들 하거든요. 예. 근데 또 웃기는 거는 어, 다음 달인가? 일본, 저, 일본 그 수상입니까? 일본 그하고 그놈하고 중국 시진핑이하고 둘이 그거 만나거든. 정상회담 하거든요. 아, 그래. 윤석 지금, 지금 그 영상 그, 뭐랍니까? 이거 저장 공간이 다 차가지고 다시 막 삭제할 거 몇 개 지금 삭제하고 다시 지금, 어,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. 중간에 좀 잘못 이상하게 나오더라도 이해를 좀 하세요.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 사실 엿됐긴 엿됐어요. 지금 엄청 엿됐어요. 난리도 아닙니다. 아마 잘하면 진짜 심하면 중국에도 지금 아마 어, 데모 시위가 크게 일어날 소지가 사실은 지금 있어요. 그 홍수 때문에 시, 그 홍수난 주민들이 지금 언론에는 안 났지만 지금 데모하고 난리도 아니거든요. 그 다음에 중국 최대 부동산 회사, 건설회사가 지금 일 차 부도 났습니다. 그래서 중국도 사실은 심상찮아요. 그러면 어 그래도 다음 달에 이제 일본 수상하고 중국 시진핑하고 이제 정상회담하면 또 이제 한국의 이 윤석열이가 또 어떤 포즈를 취하는지도 한번 보고 그것에 대해서 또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. 지금은 하여튼 조금 복잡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뭐 그런 거는 제가 볼 때 조금 윤석열이가 막 잘해서 잘한 게 아니고 어쩌다 보니 지금 중국하고 발 끄는 거는 사실은 조금은 잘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오늘입니까? 지금 그 중국에서 그 단체 관광, 어, 오늘부터 이제 들어오기로 나 중국에서 그 허가를 지금 내줬습니다. 예. 그래서 앞으로 좀 경제는 그런 쪽은 조금 관광은 활성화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그게 다는 아니니까. 하, 그러고 윤석열이가 지금 벌써 그 사람들 죽고 칼부림 나고 홍수, 수재, 뭐, 뭐, 그 잼버리 사태 그런 큰 국, 대국민적인 악재로 국민들이 비, 비통함에 잠겨 있을 때, 어? 그 국민들 다독거리는 말 한마디 했습니까? 안 됐다 아닙니까? 그러고 중국으로 가던 태풍을 윤석열이가 휴가, 그 어려운 국민들이 비통함에 잠겨 있을 때 지는 휴가 갔다 아닙니까? 그 휴가 좀 늦게 가든지 좀 어, 며칠 늦, 늦추든지 아니면 좀 대국민한테 뭐 미안하다고 좀 이렇게 다독거리는 말 한마디 하고 휴가를 가도 안 되겠나 이런 생각을 가지는데, 근데 그 거제도 갖고 바로 중국으로 가던 태풍을 또 일본 쪽으로 싹 불렀다가 바로 막 거제도로 해갖고 한국을 관통시켜 붙다 아닙니까? 그러다가 오늘 광복절날 어, 저 아버지 죽고 일본으로 태풍 보내고 희한하죠, 그죠? 예. 말도 안 되는 우연치고는 참 희한한 우, 우연입니다. 희한해요. 이제 우리 집 다 왔네. 그래서 지금 오늘 광복절날 제가 뭐 진짜 큰 맘 먹고 자갈치 시장 갔었는데 그 영상 올리는데 또 어떤 분이 택도 아에게 뭐 윤석열이 아버지 죽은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, 윤석열이 아버지, 나는 아버지 진짜 뭘 하고 싶어요. 내 뭐 그거 좀 뭐 안 좀 안 된 말이지만 아를 와 그따구로 키워놨습니까? 아니 세상에 예절 예의라는 게 예의라는 게도 없이 그 뭐랍니까, 그거 기차 타고 가면은 발을 갖다가 신발 신고 그게 어디서 배운 머리 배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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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가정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, 예? 그리고 사람을 막 아래 위로 뭐 쭉 위아래로 몇 번을 쳐다 훑어보고 못된 거 그건 진짜 못된 버릇이거든요. 뺨말때기 안 맞게 천만 다행인 줄 알죠. 그 잘못하면 어디 가서 뺨말때기 진짜 많이 맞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뭐 본의 아니게 또 영상을 하나 더 만들어서 지금 어, 찍어 올리는데, 아, 참 절로 가서 써야 되고, 저, 저 앞쪽에가, 아, 그건 모기가 많다. 자, 다 왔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바이바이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자, 혼을 키우자. 얍. <laughs> 마침이 좀 이상해지네. 안녕.